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자, 전사님 반팔을 입고 있지만 <laughs> 벌써 십일월 첫 번째가 지나고 둘째 주도 지나고 지난주 우리가 연합 예배를 드렸으니까 셋째 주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자, 십일월 셋째 주 점점 뭐가 다가오고 있죠? 남은 십일월보다 이제 다가올 십이월까지의 날짜가 더 적게 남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십이월이 되고 또 십이월이 되면 크리스마스가 되고 또 내년이 금방 찾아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올 한 해 잘 정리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나요? 자, 오늘은 우리 교회에서는 특별히 많은 일들을 하지 않지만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말 그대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이끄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올려드리는 하루인데, 오늘 우리 함께 예배 드리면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마음속으로 아, 내가 감사할 게 무엇이 있지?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할 텐데 예배할 때 우리가 집중하고 또 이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도 예배할 때 우리 친구들 모두 집중해서 함께 예배하고 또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기를 전사님 기도할게요. 오늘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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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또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전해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전사님과 여러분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소. 만약 내가 기도를 멈춘다면 그것은 여호와께 죄를 짓는 일이 되오. 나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좋고 옳은가, 옳은 것인가를 가르치겠소.
오직 여호와만을 두려워하시오. 여러분은 온 마음을 다하여 언제나 여호와를 섬겨야 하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신 놀라운 일들을 잊지 마시오. 아멘. 자, 이번 주 주일 설교 제목은 바로 사무엘의 사람들을 섬기는 법이라는 제목이에요. 오늘 사무엘 이야기가 계속 될 텐데 우리가 한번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계속해서 십일월 달에는 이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섬겨, 섬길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특별히 자, 이 선지자의 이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이웃을 섬기는 마음이 무엇인지 함께 배워보려고 하는데, 자, 선지자, 이 사무엘 선지자는 마지막 선지자였고, 그리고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가 기도해서 받은 아들이었어요. 마지막 선지자라기보다 마지막 사사라고 이야기하는 게 더 맞겠네요. 자, 어릴 때부터 이 사사로서 성전에 자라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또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멋진 일들을 많이 행한 사람이었어요. 그 중에서 어떤 가장 멋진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어우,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잘 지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 앞서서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또 함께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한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 선지자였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무엘 선지자의 모습이 또 다른 곳에 나타나는데, 자, 이렇게 사울을 왕으로 세워라 말씀하신 분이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이렇게 사울을 왕으로 세운 사람도 사무엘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게 하셨는데 바로 자, 이 소년 누굴까요? 이 빨간 머리 소년 바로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가 그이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사울 왕뿐만 아니라 다윗 왕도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는 일을 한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였어요. 이렇게 이런 일 중에서 사무엘 왕에게 있어 사무엘 선지자에게 있어서 가장 크고 복된 일은 어떤 일이었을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게 한 일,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일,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운 일 중에서 가장 멋있었던 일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선 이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소. 만약 내가 기도를 멈춘다면 그것은 여호와께 죄를 짓는 일이 되고 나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좋고 옳은가를 가르치겠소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사무엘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라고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일을 결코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기도하기를 쉬는 죄라고 이야기했어요. 즉, 다른 이들에게 있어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데 있어서 그에게 가장 중요하고 크고 중요했던 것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일이었던 거죠. 기도하는 일이 왜 큰 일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사무엘에게 직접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설교 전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 중 영상이 되겠죠. 설교 중 영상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안녕, 나는 사무엘이야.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기도 해. 사사가 뭔지 알고 있니? 그래, 아직 왕이 있기 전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부르는 말이란다. 나는 영적으로 무너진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살아갔지. 나는 주로 말씀을 선포하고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가도록 하는 일을 감당했지만 어떤 사사는 직접 전쟁에 나가 싸우기도 하고 또 어떤 사사는 백성들을 재판해주는 일 등 다양하게 주님과 백성들을 섬겼지. 그 중에서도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게 하나 있는데 말이야. 그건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지도자였다는 사실이야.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 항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단다. 너는 앞으로 어떤 크리스천이 되고 싶니? 그래? 세상과 사람들을 어떻게 섬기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 되어 주님의 이름을 높일 수도 있을 거야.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을 전하는 사람이 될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을 위해 큰 일을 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나처럼 세상을 섬기는 방법도 있단다. 이 세상을 위해 기도하는 것 말이야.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환경을 위해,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겠지? 나처럼 말이야.
자, 잘 봤나요, 친구들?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그는 이야기한 거예요. 자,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사무엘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여기서 말하는 그의 말은 곧 하나님을 향해 드렸던 사무엘의 기도예요. 즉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사무엘의 말씀을, 기도를 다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친구들, 그러면 이렇게 사무엘 시대 엄청 옛날이거든요. 예수님이 오시기도 전이니까 아주 먼 옛날에만 하나님께 기도해야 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까 우리가 예배하기 전에 전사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지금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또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해요. 자, 어, 우리가 자주 보는 분이 나왔죠. 사도 바울 목사님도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첫째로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하며 기도하십시오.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하, 중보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또한 왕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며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같이 읽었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눈으로 담아보고 그리고 다 그 다음 질문을 한번 전사님이 쳐볼게요. 자, 기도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죠? 총 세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누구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라? 자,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다른 사람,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를 이끄는 사람, 왕과 높은 위치에 있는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특별히 바울은 이 높은 지위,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바울 시대 때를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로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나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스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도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던 거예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당시 디모데가 섬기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로마 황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기독교는 박해를 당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도 우리는 믿는다고 해서 박해를 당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박해를 받는 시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두의 구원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아무리 약한 사람이더라도 모두를 위해, 그들을 위해 그들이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이 또 있어요. 첫 번째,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누구라도 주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대상도 모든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자, 우리도 우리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나와 가족을 위한 기도조차도 하지 않고 나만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들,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그렇게 나만을 위해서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또 제자로 부르셨을 때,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생겼을 때 우리는 기도를 꼭 해야 하는 거예요. 특별히 사무엘과 같이 또 디모데와 같이 거룩한 부담감, 우리의 이웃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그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해요. 기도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자, 사무엘이 아까 어떻게 말했죠? 자, 기도를 쉬는 것은 죄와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이고요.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리고 자신이 기도해주는 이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 도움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우리가 제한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하는데 교만하여지는 것 자체가 죄라는 것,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과 이 쭈니, 써니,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이 누구냐면요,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거든요. 우리 친구들의 기도가 필요한 세상이 되었어요. 우리가 믿지 않는 모두를 위해서, 또 믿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학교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족을, 우리 학교를, 우리 친구들을 이끌어 주시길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모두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가 기도한 모든 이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딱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모두 또 이웃, 나라를 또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인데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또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 함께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신 이웃을 위해 또 나라를 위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기도하는 그 일이 우리에게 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리게 하신 축복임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